해즈브로는 그 메타버스에서 핫한 테마주죠. 손잡았습니다. 예.
주요 기관 투자자를 보면 마텔과 해즈브로 지분을 다 들고 있는 게 좀 재밌어요.
어, 어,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호호.
와, 자이언트 투자 실험실 네 번째 이야기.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자이앤트랩 김인오.
쫄보개미 안갑성.
그리고 앤드류입니다.
어, 근데 서학 요정님께서 루돌프 뿔을 달고 오셨네요.
네, 저희가 네, 이번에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이제 진행 방식을 조금씩 바꿔보기로 했어요.
아, 네. 네. 아, 그럼 어떻게 진행 방식이 바뀌는 거죠?
네가 설명하기로 했잖아.
죄송합니다. 아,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저희가 어떤 걸 준비했을까요? 저희가 그, 그동안 이제 각각 종목을 하나씩 골라서 이제 집중 소개하는 그 형식으로 이제 방송을 촬영해 봤는데요. 좀 더 텐션이 좀 루즈해지거나 아니면 그냥 덮어놓고 모든 걸 다 추천한다는 그런 구독자분들의 피드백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예, 맞습니다.
제이제이님 감사합니다.
제이제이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표하고 앞으로도 많은 따끔한 건강한 비판 언제나 환영입니다. 저 투자실험실 앞으로 저희가 코너를 어떻게 짤 거냐면요. 저랑 앤드루가 좀 더 집중적으로 개별 종목을 하나씩 골라서 치열하게 토론 배틀식으로 한 다음에 사회자이자 심판 역할을 우리 서학요정님께서 맡아주시게 됐습니다. 어, 저랑 앤드류가 서로 싸움나지 않게 중재를 해주신 다음에 최종 결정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촬영을 마친 다음에 해당되는 종목을 투표에 올려가지고 구독자분들에게 더 많은 표를 어, 받은 사람을 승자로 지정하겠습니다. 이긴 사람한테 투표하신 구독자분들 중에서 한 분을 추첨해서 스타벅스 쿠폰을 보내드리자, 그런 아이디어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이번 올해는 크리스마스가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대체 공휴일도 없고요. 평소 주말같이 이제 평화롭고 조용하게 저와 같이 나홀로 집에서 같이 영화를 <laughs> 보시는 걸로. 예.
자이언트 티비 채널을 보면서 보내면 제일 좋겠죠?
아,
오. 오늘은 저희 쫄보개미 안갑성, 그 다음에 주린이 앤드류 리 모시고 두 분이 골라온 종목 대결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조-, 시즌에 맞춰서 어린이 선물의 대명사 장난감 종목을 골라와 봤습니다. 장난감 하면 가장 유명한 업체들이 덴마크의 레고, 그 다음에 일본의 반다이 남코, 미국의 해즈브로와 마텔이 있는데요. 레고는 비상장 기업이라 제외를 하고 저희가 고른 공-, 종목은
저는 해즈브로를 골라봤습니다.
저는 마텔을 골랐습니다.
오늘 유통업계가 물류대란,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문제로 몸살을 앓고 있긴 한데요. 일단은 각자 종목에 대해서 사업, 무슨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인지, 또 그간 실적은 어땠는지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최근 월가 투자 의견이나 시장 이벤트를 소개하면서 과연 매수를 할 만한 종목인지 각자 장단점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토이스토리 보시면 그 감자 미스터 포테이토랑 미세스 포테이토 나오죠? 그 장난감 사실 해즈브로 거란 거 아셨나요?
전혀 몰랐어요.
예.
오, 저는 전혀 몰라요.
네.
사실 약간 이거 갑자기 웬 뜬금없이 감자가 나오냐 이 생각을 하셨을 분들이 많은데, 이게 한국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미국인들 입장에서 보면 어르신들이 아, 나 어렸을 때 갖고 놀았던 그 추억의 장난감이네, 약간 그런 이미지예요.
오,
복고적인 그런 감성을 자극하는 장난감인데요. 해즈브로는 원래 사실 이천이십삼 년이면 자그마치 창사 백 주년 회사입니다.
야, 와.
아, 오래된 회사죠.
네.
그러니까 창사 백 주년이니까 천구백이십삼 년에 회사가 세워진 거거든요. 유대계 폴란드 이민자인 허먼 힐렐 헨리 하센펠트 삼형제가 이제 공동 창업을 했대요. 원래는 이제 문구점으로 시작을 했다고 하는데 천구백오십이 년에 미스터 포테이토 인형이 히트를 치면서 이제 장난감을 주력으로 이제 주 사업 업종을 하는 회사가 됐고요. 여담이지만 이제 미스터 포테이토는 세계 최초로 티비에서 장난감 광고에 등장한 그 장난감이라고 하네요. 예, 예, 예,
한 오륙십 년 전에 잘 나갔던 회사다 정도로 요약하실 것
아, 네.
그렇죠. 예.
같겠네요.
벌써부터 견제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아하, 아, 벌써부터 굉장히, 아, 예.
네.
지금 현재 해즈브로는 사실 이제 글로벌 전 세계적으로 완구랑 이제 엔터테인먼트 사업도 같이 하고 있어요. 이제 미스터 포테이토 말고도 디즈니에서 만든 애니메이션이나 또 아니면 또 그 세부의 픽사 스튜디오에서 만든 애니메이션, 토이스토리 시리즈에서 나온 캐릭터들을 완구로 만들어서 팔기도 하고요. 또 다들 부루마블 아시죠? 부루마블 원조는 이제 모노폴리라고 보드게임이 있어요. 예, 원래 그 모노폴리 아이피도 지금 이 해즈브로가 갖고 있습니다.
아, 해즈브로가 가지고 있나요?
예, 예. 또 예전에 또 진흙 장난감의 원조 플레이도, 예.
오, 아,
쫀득쫀득한데 통에 넣었다가 이제 다시 꺼내서 놀 수 있고, 이제 그런 장난감도 역시 해즈브로 겁니다. 또 이 밖에도 다들 트랜스포머 아시죠? 트랜스포머.
네.
네.
아, 트랜스포머 모를 수 없죠. 트랜스포머 프랜차이즈도 원래 이 해즈브로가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에 만들었던 그때 로봇왕국에서 출발했어요. 그 다음에 그걸 실사 영화까지 만들어서 지금 뭐 넷플릭스에 있는 뭐 범블비라든지 이제 기타 이제 오티티까지도 진출한 됐고, 또 스타워즈 장난감이나 아니면 겨울왕국 장난감 이런 건 다 디즈니랑 같이 이제 콜라보를 통해서 제휴된 이제 파트너 브랜드라고 하거든요. 그 사업도 같이 영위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전체적인 소개는 개략적인 건 이쯤 하고 본격적으로 사업 구조를 뜯어보려고 하는데요. 핵심이 이겁니다. 브랜드 청사진 전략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네 가지 브랜드 포트폴리오를 갖추고 있는데요. 작년 말 전체 매출액의 사십일 퍼센트를 차지한 프랜차이즈 브랜드는 그 핵심 프랜차이즈 브랜드 일곱 개로 구성돼 있어요. 그래서 매직 더 게더링, 모노폴리, 마이리틀 포니, 너프, 플레이도, 베이비 얼라이브, 트랜스포머, 이렇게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보거나 장난감을 갖거나 영화를 봤을 법한 그런 핵심 브랜드로 프랜차이즈로 구성돼 있고요. 그 다음 순위는 이제 매출액의 십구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한 파트너 브랜드로 포트나이트, 스타워즈, 마블, 겨울왕국 같은 다른 전략적 파트너사와 이제 유관 제품과 영상이나 애니메이션을 판매하는 그런 사업이 있고요.
그 다음은 이제 보드게임이죠. 십사 점 구 퍼센트의 매출을 차지하는데요. 모노폴리, 젠가, 던전 앤 드래곤, 매직 더 게더링 같은 보드게임류들이 모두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요거 그 네 가지 브랜드 청사진에 안 들어가는데요. 매출 팔 점 팔 퍼센트가 이제 신흥 브랜드라고 있어요. 아, 그래서 성장 잠재력은 있지만 아직 주요 프랜차이즈 수준으로 올라오진 않았는데 여기에 파워레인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엔터테인먼트 원이라는 회사를 또 인수를 했어요. 그래서 종합 엔터사로서의 이제 매출 성장과 수익성 개선 이제 기대감을 높였는데 아직 인수 절차가 이제 그 공정거래 당국에 의해서 완전히 승인은 안 난 단계라서 계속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마텔은 킬러 브랜드가 딱 있습니다. 마텔의 대표적인 킬러 브랜드 바로 바비입니다.
바비 인형이죠. 네.
네, 레고 하면은 모두가 레고 그룹을 떠올리고 레고의 장난감을 갖고 싶죠. 근데 그거와 비슷하게 바비도 바비라는 단어만 들으면 사고 싶어지는 그런 게 딱 있습니다.
어, 네.
마치
그러니까 앤드류도 어렸을 때부터 바비 인형을 사고 싶었다는 거죠?
바비.
어... 저도 뭐 솔직히 말씀드리, 솔직히 말씀드리면 바비 인형 사실 하나도 없는데 <laughs> 바비라는 킬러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게 마텔이죠.
가지고 노르셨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레고의 성공에서도 저희가 알 수 있다시피 잡다한 브랜드를 여러 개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확실한 기업의 성공을 이끌어줄 수 있는 브랜드 하나를 갖고 있는 게 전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음. 아, 아, 잡다한 브랜드 하니까 안갑성 기자의 표정이 좋지 않아지는데요?
아유, 괜찮습니다.
네.
예.
아예 해즈브로 얘기를 한 건 아니었는데 찔리시다면 드릴
네.
아유, 뭐 바비 인형 안 산다는데.
말씀은 없네요.
<laughs> 아니 뭐 소비자가 아닌데 뭐 이렇게 열심히 아이알을 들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예.
네.
아무튼 이 바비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바비 인형을 가지고 계속해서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우리나라 기업 중에 유명한 회사를 하나 마텔이 사실 갖고 있습니다.
손오공.
손오공을 마텔이 가지고 있어요.
아, 맞아요. 인수했었죠. 아, 맞아요.
네, 마텔이 손오공을 인수했고 어, 그만큼 손오공은 이제 바비 인형이나 이런 걸 독점 유통하면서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활발하게 사업을 전개하고 있죠.
어. 어.
마텔이 가지고 있는 킬러 브랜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또 뭔가요?
어우, 킬러 브랜드가 되게 많네요.
네.
그럼 바로 핫휠이라는 브랜드죠.
아, 아우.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아이들이 어렸을 때 핫휠을 많이 갖고 놀진 않아요.
아.
이 핫휠이라는 게 사실 미국에서는 어린 아이들이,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갖고 노는 장난감이에요.
네.
그 인기를 반영하듯 최근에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으로도 나왔습니다.
아, 그런가요?
그것도 굉장히 재밌어요. 이게 트랙을 하나 만들어서 핫휠 장난감을 쏘아 보내면은 이 트랙을 돌아주는 이런 종류의 장난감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미니카 같은 거에 더 원조격이죠. 미니카보단 사이즈가 작습니다. 네. 아무튼 그 정도로 강한 브랜드 두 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로서 선택한 거네요.
그렇죠. 잡다한 브랜드 여러 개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확실한 브랜드 두 개가 있는 게 훨씬 더 좋은 기업이다.
여태까지 올랐던 주가를 한번 돌아보면요.
네.
아직까지는 마텔 주가가 더 빨리 올랐네요. 네, 일 년 반 만에, 여기서 일 년 반이라고 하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대유행하면서 전 세계 증시 패닉이 시작됐던 지난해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일 대비 이천이십일 년 올해 십이월 십일까지의 시간을 말합니다. 일 년 동안 해즈브로 주가는 약 육십 퍼센트 올랐고 마텔은 약 백삼십칠 퍼센트 올랐어요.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해즈브로부터 여태까지 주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최근 주가를 보면요. 십이월 십일 종가 기준으로 해즈브로 주가는 백 점 팔이 달러로 이제 와이티디 연간 기준 구 점 육삼 퍼센트를 기록해서 비교 종목이 마텔이 이십삼 점 일구 퍼센트 오른 거에 비해서 언더퍼폼했어요. 근데 이제 최근 이제 수익률을 보면 단기간으로 보시면 그런데 좀 장기간으로 오 년에서 십 년, 십오 년 장기 시계열을 보시면 모든 기간에서 해즈브로가 마텔을 앞지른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아, 오 년, 십 년이요?
예. 예, 오 년, 십 년.
아,
네,
자,
초장기 투자네요.
장기, 초장기네요.
네.
네.
초장기인가요? 예, 금방 옵니다.
와, 그 정도,
예.
네.
저도 오 년 전에 제가 이러고 있으리라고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
어, 그 정도면 아,
예.
음, 그렇군요.
생각보다 금방 옵니다. 자, 그래서 팀랭크에 따르면 일단 최근 삼 개월 투자 의견을 낸 아홉 명의 월가 애널리스트 가운데서 일곱 명 매수, 두 명은 보류, 보유, 홀드 의견 내놨는데요. 목표가 밴드 하단은 구십삼에서 상단은 백사십 불까지 형성돼 있어요.
음.
목표가 평균이 백십사 정도 된다는 걸 감안하면 현재가 백 불 대비 십삼 점 사 퍼센트 정도 upside potential이 남아있다고 하네요. 해즈브로에 관해 사실 재밌는 이슈가 있어요. 이제 작년에 코로나 때 폭락을 이제 모든 주식이 폭락했을 때 다 같이
다들, 네, 떨어졌죠. 네.
음.
떨어졌을 때 펼쳐진 이제 사월, 오월 반등 국면에서 왜인지 모르겠는데 많은 서학개미 투자자분들이 해즈브로 되게 순매수를 많이 하셨어요.
아, 그때
예.
오.
한창 열풍이 불었었죠?
그때 한참 해즈브로 많이
아, 그랬었죠.
네. 네,
예,
사셔서, 예.
네, 네.
그때 아마 사월 다시 순매수 기준으로 아마 마이크로소프트보다 더 많이 사셨었던 거가 그럴
예, 예, 그랬었죠.
네, 한때 회자됐었던 해즈브로.
거예요. 네네. 사실 저도 그때는 아, 대체 해즈브로 왜 사는 거지 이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네. 아,
당시 증권가에서는 소위 집콕 수혜주로 해즈브로가 주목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했고, 당시 보도를 또 현지 언론을 보니까 아, 이제 미국에서 맞벌이 하시는 부모님들이 일은
음.
음,
어쨌든 나가긴 나가야 되는데 애들은 뭐 코로나 때문에 학교 안 나가고 이제 집에서 이제 재택을 하다 보니까 이제 우는 애들 달래려고 장난감 하나 사주고 가는 게 해즈브로였다 이거죠.
음.
마텔이 아닌가요?
와.
예, 마텔은 뭐 이미 집에 있나 보죠. 원래 아이들은 새로운 장난감을 항상 원하잖아요.
음.
예, 새로운 장난감을 원하기 때문에 이제 마텔 같이 브랜드가 한정적이면 어, 바비 인형 있잖아.
아, 네.
또 사줘야 된단 말이죠.
음,
아, 저는 이거 완전
아이들이. 예.
음, 완전 반대.
반대입니다. 저는 소주도 참이슬만 마시거든요.
예.
어렸을
아,
어.
때도 이 팽이 장난감, 그렇죠.
클래식하시네요.
어.
탑블레이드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 팽이 장난감만 시리즈로 모았지, 이 잡다구리하게 이것저것 사는 것도 좋아하지 않았어요.
아.
또 올해 삼월 무렵까지도 네. 한국인들은 이제 해즈브로 주식을 이제 오천구백억 원 어치를 이제 보유하면서 그 당시 기준으로 큐큐큐나 이제 거의 비슷하게 수준을 보유했고 에이알케이케이 이티에프보다도 더 많이 보유하고 있었어요. 작년 연간 전체 기준으로 봤을 때도 해즈브로가 미국 주식 중에서 순매수 상위 육 위 종목에 오르는 저희 기염을 토했고, 또 특이하게 넥슨이 올해 삼월에 글로벌 아이피 투자에 대거 나서면서 약 일조 원을 투자를 했었는데 그 투자 대상 기업 중에 하나가 이제 해즈브로였습니다.
해즈브로.
제가 자이언트 티비에서 처음으로 장난감 회사들의 매출 순위를 조사를 해봤습니다. 예.
오.
그 회사별로 진짜 이제 작년 회계연도 이천이십 년 기준 매출 싹 다 조사를 해보니까요.
발로 뛰면서.
세계 장난감 매출 일 위는 레고입니다. 레고 그룹이 육 점 육사사 십억 달러고, 반다이남코 홀딩스가 육 점 삼팔사 십억 달러, 그리고 해즈브로가 삼 위 오 점 사칠 십억 달러, 마텔이 사 점 오팔로 십억 달러로 사 위고요.
음.
그 밑은 이제 좀 작은 업체들이 많습니다.
마텔이 앞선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네.
저도 마텔이 더 큰 줄 알았는데 지금
네.
이거, 이거, 예,
아, 독점 공개
네.
시장
정보를
네.
열심히, 예, 자이언트 티비 최초로, 예, 예,
아. <laughs>
아,
미국에서는 이제 수백만 원짜리 보고서로 팔아놨는데요. 제가 딱 매출액 데이터만 뽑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네. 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수백만 원짜리 보고서를 보신 거나 다름이 없네요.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수백만 원 중에 일부 데이터라서요? 아마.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이일 기준으로 마텔의 주가는 이십일 점 이오 달러에 마감을 했습니다. 한 달간 육 점 오일 퍼센트가 하락했지만 올해 들어서는 이십삼 점 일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네.
어, 해즈브로에 비해서는 두 배 이상 높은 상승률이죠.
아, 갑자기 안갑성 기자의 표정이 안 좋아지는데요?
아니, 뭐, 단기간은 그렇습니다. 제가 장기 차트는 차트를 넣어드릴 테니까 꼭 오 년 이상 차트를 보시기 바랍니다.
네.
팀랭크스에 따르면 최근 삼 개월간 의견을 낸 애널리스트 여덟 명 중 다섯 명이 매수, 세 명이 이제 홀딩 의견을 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마텔의 주가를 움직일 만한 요인이 뭐가 있을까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마텔은 이 바비라는 강력한 브랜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바비의 이미지에 따라서 실적이 좀 좌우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사실 저희 그 유튜브 커뮤니티 댓글로 어떤 분이 디즈니의 이 피씨 문제를 지적을 해주셨는데 비슷한 이슈가 바비에도 있었어요. 이 바비가 너무 여성의 미를 한 가지로 좀 규정을 하고 있다. 그리고 왜 모든 바비는 백인이냐, 이런 그 케케묵은 논쟁이 미국에서 좀 있었죠. 하지만 이것을 최근에 마텔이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지난해 바비 브랜드는 매출이 십육 퍼센트 성장을 했고 올해도 지금 두 자릿수 성장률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최근에는 바비가 몸매가 아홉 가지로 나오고요.
다양해졌네요.
피부색이 서른다섯 가지로 나오고요.
아.
머리색도 구십 가지, 직업도 다양해지고 휠체어 탄 바비, 좀 피부병 걸려서 아픈 바비, 다양한 그 인종과, 예, 그렇죠. 그런 것들을 반영하고 있어서 이 피씨 논쟁에서 좀 자유로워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자, 마텔은 월가에서 주가 상승이 얼마나 될 거라고 보고 있나요?
네, 지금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여덟 명의 애널리스트의 평균 목표 주가는 이십칠 점 이오 달러입니다. 그 말은 이십팔 점 이사 퍼센트의 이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디에이 데이비슨의 린다 볼튼 와이저 애널리스트는 이 안티 바비 관련된 sentiment가 있던 시절에 브랜드가 크게 위기를 겪었다. 당시에는 아이들 생일 선물로 바비를 주지 말자고 했었을 정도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뒤집혔기 때문에 이 마텔은 추천할 만하다. 뭐 이런 식의 말씀을 또 하셨습니다.
일단 올해 일월 스타이펠의 투자 의견은 이제 매수 의견이었고요. 목표 주가는 백에서 백십오 불로 상향 조정했어요. 십오 불 정도 조정했고 현재 주가가 백 불 언저리라고 생각하면 이제 상방 포텐셜은 십오 퍼센트 정도 있다고 보는데요. 특히 십구 년에 인수했었던 이원 엔터테인먼트를 통한 비용적인, 아무래도 이게 좀 콘텐츠 제작 쪽에서 절감이 되거든요. 비용 시너지 효과랑 또 엔터테인먼트 관련 프랜차이즈의 우수한 판매 성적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장난감의 진짜 적은 이제 피씨스러움도 아니고 진짜 레알 피씨 게임들이 장난감의 전통적인 장난감의 위치를 대체하고 있다는 거지 않습니까?
아, 그쵸.
더 이상
모바일, 모바일 게임이죠,
네.
예, 모바일 게임하고
모바일 게임.
네.
있고 유튜브 보고 있는데 이제 더 이상 장난감 바비 인형이고 뭐고 이제 알파카고 뭐고 갖고 놀지 않는다는 거죠, 이제.
네. 음.
네.
근데 이거에 대응하기 위해서 해즈브로는 그 메타버스에서 핫한 테마주죠.
음.
로블록스랑 손잡았습니다.
로블록스.
예, 올해 사월 씨엔비씨는 올 가을쯤에 이제 해즈브로가 로블록스랑 제휴해서 로블록스 테마로 스펀지건인 너프랑 모노폴리 상품을 출시할 거라고 이제 발표를 했고요. 특히 이제 엠케이엠 파트너스의 에릭 핸들러 애널리스트는 해즈브로의 호실적을 견인한 거는 엔터테인먼트 부분으로 이 매출 성장이 칠십육 퍼센트나 됐어요. 그러니까 장난감이 아니라 이제 뭐 영화 마이 리틀 포니라든지 범블비 같은 이런 영화가 넷플릭스에 태워지면서 오히려 이런 쪽으로도 성장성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역시 이제 장난감만으로는 더 이상 이제 승부하기 힘든 시대가 앞으로 열리지 않습니까?
장난감이 아니라 엔터테인먼트다. 음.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어요. 미국이 이제 주주 배당 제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미국 주식을 할 때는 주가 상승률, 시세 차익 가능성뿐만이 아니라 배당 수익도 이제 두 가지를 같이 봐야 하는데요.
맞습니다. 음.
쫄보개미의 해즈브로와 앤드류의 마텔은 배당 수익률이 각각 얼마나 되나요?
현재 포워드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이 시가 배당률 기준으로 이 점 칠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일 년 기준으로 보통주 한 주당 이 점 칠이 달러가 나오게 되고요. 배당 성향도 봐야 되겠죠. 배당 성향은 오십오 점 구구 퍼센트로 안전한 영역에 속해 있습니다.
마텔은
배당금이 없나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저희가 마지막 마무리로 요즘 재미있게 보는 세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네, 첫째는 다음 실적 발표는 언젠지. 저희가 실적 발표에 따라서 주가가 많이 변하기 때문에 다음 실적 발표는 언젠지. 자, 둘째는 주요 기관 투자자는 누구인지, 누가 투자하고 있는지. 셋째, 최근에 기업 내부자 누가 주식을 사고 팔았는지입니다.
이제 다음 실적 발표는 해즈브로는 현지 시간 기준 내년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그다음에 앤드류가 고른 마텔은 그보다 일주일 전인 이월 팔일에 분기 실적을 발표할 예정이에요. 자, 이제 두 번째로 주요 기관 투자자를 보면 블랙록이 마텔과 해즈브로 지분을 다 들고 있는 게 좀 재밌어요. 블랙록이라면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이죠. 해즈브로는 캐피털 리서치가 해즈브로 지분 십일 점 일칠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서 기관 투자자로는 일 위이고 이 위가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어서 약 팔 퍼센트를 들고 있어요. 앤드류님이 고른 마텔은 프라임캡 매니지먼트가 일 위로 마텔 지분 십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이 위는 역시 블랙록이 팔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둘 다 블랙록의 선택을 받은 종목이죠. 자, 이제 최근 내부자 거래 동향을 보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 신고된 기업 고위직 내부자 거래를 한번 보면요. 최근에 해즈브로 관계자들은 자사주를 팔았고 그 다음에 마텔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희 쫄보개미 안갑성님의 해즈브로와 그 다음에 앤드류의 마텔 이제 소개를 들어보셨는데요. 저희가 과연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는 각자 저희 구독자님의 투표에 한번 붙여서 다수결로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투표 일정은 저희 커뮤니티에 따로 게시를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예, 일 번 종목은 저희 해즈브로고요. 여러분 서학개미분들 많이 들고 계시죠? 같이 갑시다. 화이팅!
네, 이 번 마텔입니다. 바비만 믿고 갑니다.